제15품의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경을 읽겠습니다. 수보리여, 선남자 선여인이 아침에 갠지스강에 모래알 만큼 많은 몸으로 보시하고, 낮에도 갠지스강에 모래알 만큼 많은 몸으로 보시하고, 저녁에도 갠지스강에 모래알 만큼 많은 몸으로 보시하여 이렇게 헤아릴 수 없는 백천만억의 세월을 보시하더라도 다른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듣고 믿음을 내고 거스르지 않는다면 이 복이 저 복보다 많을 것이다. 하물며 이 경을 베끼고 받아들여 읽고 외워 남에게 설명해 준다면 어떻겠느냐. 수보리여, 요컨대 이 경에는 상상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는 끝없는 공덕이 있나니 여래는 큰 가르침을 구하려는 자를 위해 말했고 가장 뛰어난 가르침을 구하려는 자를 위해 말하는 것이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받아들여 읽고 외워 널리 남에게 말할 수 있다면 여래가 이들을 다 알고 다 보나니 모두 상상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는 끝도 없는 불가사의한 공덕을 성취할 것이고, 이런 사람들은 여래 아누다라 삼먁삼보리를 짊어진 것이다. 왜 그런가? 수보리여, 만약 믿고 받아들이는 능력이 부족한 중생은 나라는 견해, 인간이란 견해, 중생이란 견해, 목숨이란 견해에 집착하여 이 경을 듣고 읽고 외워 남에게 설명해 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수보리여, 어느 곳이든 이 경이 있으면 모든 세간의 천신과 인간과 아수라에게 공양받을 것이다. 이것이 탑이 되어 모두 공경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주위를 돌면서 갖가지 꽃과 향을 그곳에 뿌릴 것이니라. 자, 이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보시의 문제가 이제 많이 나오는데요. 몸으로 보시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예를 들면 다른 사람들에게 수혈을 해준다거나 눈에 각막을 제공하거나 필요하다면 신체의 다른 부분을 다른 일부분을 떼어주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몸으로 하는 보시입니다. 왜 여기서 몸으로 하는 보시를 끄집어내고 있을까요? 무릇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행하기 어려운 보시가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돈이나 재물로 하는 보시입니다.
돈이란 정말로 생명만큼 요긴합니다. 그렇지만 목숨이 위급한 상황이라면 돈이든 재물이든 미련 없이 내놓을 겁니다. 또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해서 막 그를 위해 봉사를 한다면 이것을 보시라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막 여러분의 어리석은 마음, 바로 사혹 중에 이제 탐진치마니 중에 치에 해당됩니다. 왜 해당되느냐고요? 진정한 보시는 자기를 미련 없이 내던지는 자기 희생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하나는 몸으로 하는 보시입니다. 제일 행하기 어려운 보시가 바로 나를 희생하는 것입니다. 이제 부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바로 갠지스강의 모래수만큼 많은 몸으로 보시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한 차례의 희생에 끝나지 않고 계속 생을 거듭하면서 중생을 위하여 갠지스강의 모래수만큼 그렇게 수없이 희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생명의 보시입니다. 다음으로는 시간을 말합니다. 끊임없이 이어지는 보시입니다. 다시 태어나면 또 중생을 위해 보시합니다. 백천의 겁을 빠짐없이 몸으로 보시하고 보살도를 행합니다. 이 공덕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진정한 보시는 진정한 내던짐입니다. 여기에서는 보시를 말하면서도 돈이나 재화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단지 몸으로 하는 보시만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이라면 수억 겁 이래 줄곧 몸으로 보시를 행한 사람이라면 그 공덕은 당연히 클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믿음을 거스르지 않는 이제 복덕이라는 제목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믿음을 거스르지 않는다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불법을 배워서 그 이치를 잘 알고 있으면서도 행위나 처세, 일처리에 있어 모두 불법과 상반되며 불법을 거스르곤 합니다. 믿음을 거스르지 않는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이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절대적 믿음이 필요합니다. 절대적 믿음으로 수양한다면 이 사람이 얻는 복덕은 끊임없이 보시를 행하는 사람의 공덕을 넘어섭니다. 하물며 금강경의 불법을 널리 알리고 그것을 수지하고 받아들이며 또는 그것에 의해서 수행하고 매일 독송하며 다른 사람을 위해 해설하는 사람이라면 그 복덕은 앞의 복덕보다 훨씬 클 것입니다.
금강경이라는 경전 자체가 본래 불가사의하며 헤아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금강경의 공덕은 무량무변합니다. 그렇지만 주의해야 할 것은 다음 두 구절입니다. 공덕이 이처럼 크다면 이 경전을 연구하는 사람마다 모두 그 공덕 중에 하나를 갖고 돌아갈 수 있을까요? 아무도 갖고 돌아갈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경전은 큰 가르침을 구하려는 마음을 지닌 자를 위해 말한 것이요, 가장 뛰어난 가르침을 구하려는 마음을 지닌 자를 위해 말하는 것입니다. 보통의 지혜를 가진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앞에서 만약 믿고 받아들이는 능력이 부족한 중생은 나라는 면에, 인간이라는 견해, 중생이라는 견해, 목숨이라는 견해에 집착하여 이 경을 듣고 읽고 남에게 설명해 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능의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불법 또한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지능의 문제는 아닐지라도 그의 근기와 발심이 사소한 것만 쫓아다닙니다. 이런 사람들의 관념이나 사고는 이미 나라는 견해, 인간이란 견해, 중생이란 견해, 목숨이란 견해에 빠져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모든 것이 자기를 위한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대승의 법문인 견성성불이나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는 말에 대해서는 근본적으로 이해가 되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부처께서는 작은 법을 좋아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믿고 받아들이는 능력이 부족한 중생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금강경의 진정한 의미를 받아들일 방법이 없고 읽고 외울 방법도 없으며 이것을 널리 펼쳐서 남을 위해 해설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부처는 어떤 것이든 단지 금강경이 놓여 있기만 한다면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천상의 신이든 아수라든 마왕이든 마귀든 할 것 없이 마땅히 이 경전을 공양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종 이 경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서 15품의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